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로입니다. 자, 오늘 장 다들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오늘은 방송하는 날이라서 지금 이제 방송국 가는 시간인데요. 좀 짧게 시간을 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함께 오늘 시장에 대한 내용 한번 같이 알아보고 그렇게 뭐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가면서 한번 시장 같이 한번 보시죠. 뭐 짧게 오늘 시장을 좀 총평을 좀 한번 해보면, 오늘 중요한 날이었죠. 지금 3100포인트가 다시 한 번 더 강하게 이제 무너지는 모습이었는데, 사실 이제 오늘도 저희 회원분들하고 얘기했던 것이 이 불길한 예감이라는 것이 참 그래요. 항상 그런 불길한 예감은 항상 적중을 한다. 다시 한번 또 느꼈습니다. 이게, 야, 이 3100포인트가 무너지더라고요, 오늘. 이게 사실 이제 우리가 아무리 예상을 했던 부분이지만 또 그런 부분 자체가 또 발생을 하면 또 사람 마음이 그게 아니거든요. 아, 여기서 또 빠지지 않을까? 또 더 여기에서 좀 더 공포심리가 부각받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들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었고, 오늘 시장 자체가 이제 하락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던 것은, 결국에는 뭐 미국의 테이퍼링, 그리고 뭐 북한 미사일. 근데 북한 미사일은 큰 영향을 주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미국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이라고 봐야 되는데, 아시아 증시가 전반 다 빠졌거든요. 하지만 이제 국내 증시가 과연 여기서 그러면 여기 퍼져버릴 것인가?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봐요. 우리가 일단 3100포인트까지는 예상을 했던 부분이고, 그럼 이제 3090포인트, 그 하단으로 넘어가면 이제 적극적 매수를 좀 해야 된다. 그 포지션을 지금 7월 말부터 계속 좀 유지를 하고 있는데, 지금부터는 이제 현금을 보유하고 있던, 그 현금 20% 보유하고 있던 돈을 슬슬 풀 때가 왔다, 좀 쓸 때가 왔다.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 이제 1000포인트가 무너졌습니다. 근데 이 1000포인트라는 자리가 상당히 상징적인 의미가 저는 있다고 봐요. 그래서 그런데 그 자리가 무너졌다는 것은 다시 한 번 더 조금 과하게 빠진 부분이 있다. 이제 우리가 주식을 보다 보면 상단과 하단이 정해져 있는 구간이 있거든요. 그 구간 안에서 움직임이 나오는데요. 한 번씩 시장의 비성적인 투자 심리로 인해 가지고 하단이 이탈될 때가 있어요. 근데 저는 오늘이 그런 날이 아닌가 그렇게 보고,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타난다면 그때는 좀 더 우리가 적극적으로 좀 시장을 좀 대응을 해볼 필요가 있다. 그럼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V자 반등이 나올 것이냐, 저는 그건 좀 어렵다고 봅니다. 우리가 이제 8월 말 그리고 9월 초까지는 시장은 조금 더 뭐랄까 이제 조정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여기서 V자 반등이 아니라 옆으로 이제 횡보를 하면서 건전한 조정을 이루면서 시간을 조금 delay 시키는 그런 움직임이 저는 나타날 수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아직까지 삼성전자라든지 SK하이닉스 이런 대형주들이 주가가 많이 안 빠졌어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에 대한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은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맑음이에요. 하지만 주가라는 것이 쉬지 않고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 그런 쉬는 구간이 발생을 하는데, 제가 판단했을 때는 삼성전자가 좀 더 조정이 나와줘야 된다. 근데 지수에 대한 하락은 제한적인데 삼성전자 조정이 나오려면 결국 지수가 빠진 상황에서 옆으로 횡보를 좀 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런 의미로 저는 좀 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형주를 매매하려고 기다렸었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다 왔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급락이 나온다, 어이쿠야 하는 그럴 때는 부담 갖지 마시고 눈 감고 <laughs> 한번 질러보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고, 대신 이제 우리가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문제인데, 자, 당황하면 안 돼요. 어차피 빠질 만큼 빠졌다 봐야 돼요. 빠질 만큼 빠진 상황이고요. 지금 자리에서 유동성에 대한 힘을 믿어야 됩니다. 오늘 테이퍼링이 나왔지만 갑작스러운 테이퍼링으로 전환되는 것은 어렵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면 지금 구간에서 추가적인 하락을 했을 때는 오히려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 아시겠죠? 오늘도 우리 회원분들하고 같이 하면서 느꼈던 것이, 시장이 빠지니까 계속적으로 불길한 뉴스들만 부각받고 그 뉴스들이 계속 눈에 띕니다. 하지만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어차피 시장이 빠질 때는 그런 뉴스가 내 눈에 띄는 것 뿐이고, 시장이 오를 때는 또 좋은 뉴스만 내 눈에 띄는 것 뿐입니다. 그걸 너무 일희일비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시장 자체를 지금 상황에서는 빠질 만큼 이제 다 빠졌다. 3100포인트 밑으로는 한 번 더 여기서 급락 나오면 그때는 나도 적극적으로 달려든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한번 대응을 해보는 전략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또 야간에 밤 11시에 저희가 공개 방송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분석도 함께 한번 보면서 어떻게 시장을 풀어가야 될까, 그 부분까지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안전을 위해서 지금은 여기 드라이브 하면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요. 밤 11시에 또 함께 내용을 한번 야무지게 한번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좋은 저녁 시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